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5년 11월 7일 금요일 마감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81% 빠져서 3,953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조금씩 빠지고 있는 코스피입니다. 오늘도 제법 빠져가지고 4,000 밑으로 내려갔고요. 외국인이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오늘도 거의 5천억 가까이 팔면서 외국인은 거의 10월 28일 이후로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4,000대 지수가 확실히 부담스러운 것도 맞고요. 지금 또 미국 증시도 조금 조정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워낙 또 급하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일단 한 주봉 정도로 봤을 때 5주선 여기는 딱 닿기는 했는데, 워낙 급하게 올라오다 보니까 지금 20주선 같은 경우는 거의 한 3,400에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격을 좀 줄이는 그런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일단 어제 미국 증시부터 보시면 미국 증시가 약해요. 보면 나스닥이 1.9% 빠졌고요. 다우도 0.8% 이렇게 빠졌는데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악재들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 정부 지금 셧다운이 아직도 지금 지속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셧다운이 계속해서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이게 좀 문제가 돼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또 보면 채권 금리도 좀 올라왔고요. 특히 우리나라 많이 올라왔어요. 우리나라 보면 3.2%까지 올라왔고요. 미국도 4.1% 이렇게 올라오면서 채권 금리도 좀 불안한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금 힘을 못 쓰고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좀 자산시장이 다시 좀 약세 쪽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어제 미국 주요 종목들 보시면 일단은 빅테크들이 대부분 다 빠졌고요. 엔비디아가 3.6% 빠지면서 188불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AI 주식을 이끌어왔던 엔비디아였기 때문에 이 정도 지금 조정을 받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거의 7% 하락을 했고요. 테슬라도 일론 머스크 보상안이 통과됐는데도 빠졌습니다. 3.5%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아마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도 2%가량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빅테크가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빅테크 중심으로 좀 빠졌고요. 그래도 다른 섹터 보면 그렇게 하락하진 않았습니다. 네, 근데 다른 섹터들은 별로 올라온 게 없다 보니까 그래서 하락할 것도 없었던 것 같고요. 지금 미국 시장을 이끌고 있는 거는 역시 AI가 계속해서 이끌고 있기 때문에 일단 AI 쪽 이런 관련된 종목들이 어느 정도 조정을 좀 마치고 다시 반등을 해야지 네, 증시가 또 좀 돌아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 오늘 우리 증시 쪽 보시면 일단은 한국 지금 시장 봤을 때 약간 우려되는 게, 예, 계속해서 지금 환율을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달러원 환율이 네, 상당히 높거든요. 오늘도 보면 58원 지금 네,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진짜 예전에 이제 그 계엄 때, 네, 이때도 지금 1490원을 넘지는 않았거든요. 1487원인가 그 정도가 이제 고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 정도면 이제 외환시장 좀 불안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지금 코스피가 이 환율 상관없이 쭉 올라오긴 했는데 이 정도 레벨이 되면 이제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환차손이라던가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외국인들도 좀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런 환율에 관한 문제는 뭐 여러 가지 환율을 지금 결정하는 요소가 너무 많기 때문에 뭐라고 한마디로 딱 그 뭐 때문에 약하다라고 단정하기는 어렵긴 한데 지금 달러나 이런 거는 좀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보면 경상수지 흑자라던가 이런 거는 상당한 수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환율이 약하다는 거는 계속해서 자본 유출, 이게 지금 심각하다고 봐야 되는 거가 맞는 것 같습니다. 뭐 해외 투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부유층들의 지금 해외 이탈 이런 것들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네, 뭐 상속세라던가 이런 거를 지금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정치권에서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인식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주식시장이나 이런 지금 우리나라 자본시장이 좀 더 만약에 조정을 받으면 조금 이거에 대해서 뭐 대책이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뭐 나오는 얘기가 없어가지고 좀 너무 그냥 방치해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뭐 환율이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뭐 사실 수출 기업들한테는 좀 좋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지금 뭐 수출 기업들이 그렇게 막 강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현대차 같은 경우도 오늘 뭐 이렇게 빠지고 그래가지고 환율이 지금 올라간다고 해서 수출 기업들이 주가가 뭐 좋은 그런 모습까지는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대체적으로 다 많이 빠졌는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오늘 5% 빠지면서 방산주도 이제 제법 조정이 깊습니다. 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거의 20% 가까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고요. 그 반도체 같은 경우도 반도체는 뭐 워낙 많이 올랐다 보니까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도 오늘 1, 2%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또 좋았던 이런 전력기기 이런 것도 좀 빠졌는데 현대일렉트릭 6.5% 빠졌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고점 대비로 좀 빠지다 보니까 AI 주식들이 약해서 또 같이 이렇게 빠지는 걸로 보이고요.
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다 약하긴 했는데 오늘 뭐 그나마 좀 좋았던 거는 한화오션이 3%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한화오션도 최근 좀 많이 빠져가지고, 네, 그 빠진 거에 대한 약간 뭐 반발 정도지, 뭐 이게 지금 그렇게 막 좋은 뭐 추세가 다시 살아나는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개인들이 계속 좀 많이 사고 있는데, 개인들 보면 특히 개인은 11월 3일부터 보면 엄청나게 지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4천 가까운 지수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는 좀 수급상으로는 지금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조정이 이어질 거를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은 뭐 일봉으로 봤을 때 21선 정도에서 지금 버텨주고는 있습니다. 이게 지금 3900 정도 되는데 여기서 한번 더 크게 밀리면 하단이 꽤 이렇게 많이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음 지지 정도를 한다 그러면 한 뭐 3500대, 600대, 네, 요 정도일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좀 조정이 크게 나오면 이렇게 좀 많이 하락할 수 있다는 거는 좀 염두에 두고 좀 신규 매수는 약간 신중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